안녕하십니까. 시도 때도 없이 시도하는 남자. 아, 요번에는 좀 뭐 사건 사고도 많고 뭐 문제가 많은 회사 블리자드, 좀 주가가 뭐 아주 거의 뭐 떡락하고 있는데요. 지금 보면은 라인을 뚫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육십이 달러입니다. 지금 엄-, 어마어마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오버워치 투 같은 경우는 지금 연기 이천이십삼 년 많은 분들이 퇴사했는데 이분들이 사실 블리자드 핵심이었거든요. 다 좀 저기를 했고, 디아블로 이모탈 때문에 또 문제가 있었고, 성희롱 이슈가 굉장히 컸죠. 모바일 쪽에 아 어떻게 해야 될 거냐, 그 여러 지금 게임 리그들도 다 없앴거든요. 윗선이 이제 거의 뭐 액티비전 그분들이 너무 흔들어 버리니까 이 블리자드는 그냥 다 빠져버리고 액티하고 캔디만 남은 게 아니냐. 지금 시총은 오십칠조 정도 되고 퍼가 십팔입니다. 매출은 지금 뭐 팔조에 영업이익 삼조. 성희롱 이슈. 아, 지금 최근에 뱅가드 출시했는데요. 에프피에스 그 카페에 들어가 체크해보니까 지금 평가가 그닥입니다. 근데 결국은 지금 모바일 쪽으로 대거 다 이동을 한다는 상황인데, 그러면은 이 모바일 쪽에서 하여튼 일단 넘어가고, 평가, 아니 하여튼 그닥입니다. 그리고 지금 오버워치 투하고 디아 포가 지금 가장 중요한 이슈인데 이게 이십삼 년입니다. 내년에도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매출 피씨 쪽에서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되고, 아, 바비 코틱 뭐 하여튼 지립니다. 지려. 이거 뭐 내용 볼 때마다 지금 실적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나와요. 그리고 지금 게임 쪽에서는 하여튼 퍼가 굉장히 지금 밑으로 하단에 있고, 지분율로 봤을 때는 음, 뭐 다 대부분 펀드하고 뭐 블랙락하고 이런 어떤 그 개인보다는 일단 기관들이 더 많이 갖고 있는데, 지금 뭐 유튜브 몇 개 이렇게 싹 훑어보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내년 이십이 년에 그 중국 이모탈 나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뭐지 그 콜 오브 듀티 모바일처럼 어느 정도 매출은 뭐 이상 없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성희롱 이슈를 어느 정도는 좀 무마시키고 정리를 하고 가야 되는데, 하여튼 이게 <laughs> 아니 대충 봐도 한 칠십 달러, 칠십 달러에서는 좀 마무리하고 올라갈 줄 알았지. 이거 보면 지금 뚫고 내려갔잖아요.
이거를 뭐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추천주라고 하기는 어려운데, 일단 내년 삼월이나 사월 되면 무조건 올라가긴 올라가. 왜냐면 일단은 실적은 받쳐줘. 내가 봤을 때는 저도 한 삼, 사 년 전에는 블리자드에 막 일억씩 투자하고 나름대로는 아주 굉장히 하드한, 제가 우리나라에서 뭐 게임주 뭐 블리자드 일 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 계속 투자를 했는데, 모바일로 전향하면서 지금 모바일 쪽에 갱-, 지금 블리자드나 이런 어떤 안착을 못하는 거잖아요. 아예 뭐 정리를 못하는 거지. 어차피 피씨밖에는 안 되는 건데 지금 모바일 시장이 워낙 커지고 있기 때문에 뭐 닌텐도도 뭐 모바일 쪽 계속 뚫고 있고 하니까 결국은 모바일 쪽 한 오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뭐 피씨 쪽 오십 퍼센트를 가든지 아니면 모바일 쪽 칠십 퍼센트까지도 올려야 얘네가 살아남을 수 있는 상황인데, 일단 기존에 그 어떤 그, 어? 그 핵심 인재들이 많이 이탈을 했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어느 정도, 어? 그러니까 진성, 진성 투자자라면은 뭐 기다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, 이거를 포트폴리오 짜는 과정에서 뭐 소액으로 진짜 그냥 뭐 내가 일억 투자하는데 한 삼, 사백 한다 이러면은 말리진 않는데, 뭐 내년 삼월에는 무조건 올라오긴 하겠지만 뭐 예상으로는 뭐 오십 달러나 사십 달러까지 또 떨어졌다가 다시 칠십 달러나 이제 올라오겠죠. 뭐 실적은 어차피 받쳐주는 회사니까 뭐 회사가 무너지겠어요. 근데 옛날에 그 스-, 어, 스타나 어떤 오버워치라든지 그런 수많은 어떤 그, 어, 그 대작들을 같이 이렇게 정리했던 입장에서는 실적은 어차피 쭉 올라와요. 이 회사는 실적이 무너지는 회사는 아니에요. 근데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거 좀, 어, 정리를 하고 가야 되지 않냐, 그런 면에서 내년에는 이모탈로 실적 받쳐주고 내후년에는 뭐 오버워치나 다른 게임들이 이렇게 받쳐준다고 하면은 실적은 나쁘지 않은데, 어떤 성희롱 문제라든지 이제 포스트, 어, 마사장 이후에 포스트로 또 다른 블리자드를 이끌 그 어떤 핵심 인재들을 어떻게 리빌딩해서 세팅해서 올라갈 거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따지면 저 같아도 그냥 롤로 가버리지 뭐 여기 어떻게 남아있겠어요. 하여튼 추천주는 아닙니다. 추천주는 아닌데 뭐 지켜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